여러분들 K리그 직관 가면 이 선수들이 보통 경기 1시간 반 전에 도착을 하잖아요. 그런데 보통 딱 1시간 반 전에 도착하면 선수들 되게 편안한 복장으로 이어폰 딱 끼고 운동장 나와서 잔디도 체크하고 상대팀 선수들과 반갑게 인사도 나누면서 그런 시간을 보내는데, 그런데 그럴 때 항상 손에 커피 한 잔씩 들려는 경우 많이 보셨죠? 그 커피 왜 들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축구판 교육방송 륭TV입니다. 그 커피 폼으로 먹는 거 아닙니다. 분위기용도 아닙니다. 맛으로 먹는 거 더더욱 아닙니다. 다 근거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선수들이 격렬한 경기를 앞두고 1시간 반 전에 먹는 커피가 크게 5가지 장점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커피 140g을 마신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혈류량이 75분간 30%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 뜻은 즉 체내의 산소 공급이 훨씬 더 원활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경기 중에 산소 공급이 원활해진다. 야, 이거 선수들에게 어떤 효과가 올지 바로 가보시죠. 두 번째, 근육보호입니다. 잉글랜드 코벤트리 대학의 스포츠과학자들은 카페인이 근육 손실을 방지해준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카페인은 호흡 근육과 골격 근육까지 신체의 전반적인 근육 손실을 많이 방지해줬는데요. 이는 체력 향상과 동시에 운동 능력 증진에 커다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중요한 겁니다. 통증 완화. 대략 30분 정도 지속되는 고강도 운동을 하기에 한 1시간 전쯤, 이럴 때 커피 두세 잔을 마시면 운동 중에 근육 통증이 획기적으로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즉 카페인이 근육 강도 그리고 내구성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뜻합니다. 네 번째, 선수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부분이죠. 바로 지구력 향상입니다. 국제학술지 응용생리학 저널에 따르면 카페인은 체내에 존재하는 저장 다당류인 글리코겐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소량의 카페인 섭취만으로 글리코겐이 최대 66%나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축구계 쪽의 연구 결과는 조금 더 디테일합니다. 우리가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었던 그 경기 킥오프 1시간 반 전에 마시는 그 커피 한 잔이 경기 마지막 15분에 체내 에너지가 거의 고갈됐을 때 마지막으로 태울 수 있는 에너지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80분 이상 넘어가서 다 앵꼬 났는데 마지막 힘을 낼 때 체내에서 그걸 태우는 에너지가 결국에 카페인인 거죠. 카페인 고마워. 마지막입니다. 집중력 향상. 이거는 뭐 축구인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미국 대학에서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5분간 이미지 수업을 진행한 다음에 한 그룹에만 카페인 200mg을 복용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 측정한 테스트에 카페인 복용 그룹의 뇌 기능이 혁신적으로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카페인이 확실히 이런 긍정적인 효과는 있네요. 이 시간을 통해 K리그 선수들이 왜 경기 전에 커피 한 잔 이렇게 딸랑딸랑 <laughs> 들고 다니는지 알아봤는데 모든 행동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경기 당일 혹은 전날 선수들의 모든 행동은 결국 경기력에 연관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커피 알고 마셔야겠네요.